제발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지 마십시오. 왜 하나님께서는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신다고 하시는 걸까요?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칠백 년 전 이사야 선지자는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이상을 보았고 약 이천 년 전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던 사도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받았습니다. 이 두 사람이 받은 이상과 계시 가운데는 봉한 책에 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봉한 책과 계시에 관해 알아봅시다. 이미 앞에서도 말했듯이 성경은 내용상 역사와 교훈과 예언과 실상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중 역사, 교훈과 이미 성취된 실상은 공개되어 있으므로 봉함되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장래사를 알리는 예언 속에는 그 성취 때까지 실상이 감추어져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와 사도 요한이 말한 봉한 묵시 책에도 장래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묵시는 정령 이룰 때가 있으므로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도록 마음판에 확실하게 새기라 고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책은 정한 때가 되기까지 하나님께서 봉해두시기에 아무도 기록된 뜻을 알지 못합니다. 이사야 이십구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선지자와 머리된 선견자의 눈을 감기시고 머리를 덮으셨으므로 유식한 자나 무식한 자나 다 묵시책에 기록된 내용을 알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목자들은 무엇을 가르치고 성도들은 무엇을 배우겠습니까? 사람의 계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계명을 배운 자들이 입술로는 나를 가까이 하여도 마음은 내게서 멀다 고하셨습니다. 성도의 마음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사람의 교훈만 배워 하나님과 먼 자는 외인 곧 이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계시 말씀이 아닌 사람의 계명으로만 배우고 가르친 자가 구원받았다, 성령 받았다, 정통이다라고 하는 말은 과연 옳을까요? 네, 옳지 않습니다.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결코 속일 수 없습니다. 이사야 이십구 장 구 절로 십사 절 본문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의 묵시가 열리기 전에는 사람의 가르침에 따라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목자들 하나같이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기이하고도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신다고 합니다. 그 일은 바로 아무도 알지 못하는 묵시의 말씀과 그 이루어진 실상을 계시로 믿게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계명이 온전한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왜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시겠습니까? 자세한 내용들은 이후 영상들을 통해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